서울성모병원 장기이식센터가 3500번째 신장이식 수술을 성공적으로 달성했습니다. 1969년 국내 최초로 신장이식에 성공한 서울성모병원 장기이식센터의 역사는 우리나라 장기이식의 역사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신장 공환자가 우리나라 사상 최초의 수술을 받고 제2의 생명을 즐기게 됐습니다.
올해로 52년째를 맞는 서울성모병원 장기이식센터는 긴 역사 속에 다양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성모병원은 국내 최대 규모인 가톨릭 의료 네트워크를 통해 뇌사 공여자로부터 이식 건수의 증가와 혈액형 부적합 이식, 감작된 환자 이식 등 고난도 신장이식을 성공하며 장기이식 전문병원으로서 명성을 얻게 되는데요. 앞으로도 우리나라 신장이식 분야를 선도할 수 있도록 연구와 진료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장기이식센터가 올해 5월 달에 3,500례 신장이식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서울성모병원은 그 이전에 명동성모병원부터 우리나라 처음 신장이식이 시작된 이래 강남성모병원, 서울성모병원을 거치면서 장기이식은 꾸준한 발전을 해왔습니다. 올해로 52년이 됐는데요. 그동안에 3,500례 신장이식을 한 것을 이렇게 숫자로 계산해 보니까 일주일에 한 건씩 52년간 한 주도 쉬지 않고 하게 되면 3,500례에 도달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 3,500례 이식을 하기 위해서 고생해 주셨던 여러 의료진께 감사드리고, 저희는 국내 최초라는 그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이식 환자의 관리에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장기이식 센터가 되기를 결심을 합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리고 저희는 더욱더 열심히 하는 장기이식 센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